둘, 셋, 우주라이크. 안녕하세요, 우주소녀입니다. 달라서 이틀 동안 생일이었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저희는 멤버들이랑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가고 네, LA 곳곳을 열심히 구경했습니다.
눈부셔 눈부셔 my summer.
Oh, my summer.
잘 들었습니다.
이젠 여기 너무 높아. 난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.
보이니 그 유일함이 얼마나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
언제까지라도
함께 하는 거야.
기회.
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.
I hope you guys are having a good time. Please keep on and enjoy till the end.
Yeah.